할렐루야, 김양일 목사입니다. 오늘 오 분 설교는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시편 백삼 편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송축하는 송축장입니다. 연약한 인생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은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모든 은택을 입혀주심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송하고 하나님의 성호를 송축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택이 무엇인가를 배우고 그 은택을 잊지 않기 위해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모든 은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은택이란 은혜 은자의 못택자로 강같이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의 연못을 말합니다. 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게 하며 나아가 하나님의 의를 자손의 자손까지 미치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첫걸음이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운 섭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성령님께 기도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아야 할 이유를 첫째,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다. 둘째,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신다. 셋째, 우리의 생명을 구속하신다. 넷째, 우리에게 인자를 베푸신다. 다섯째, 우리의 소원을 만족케 하신다. 여섯째, 우리를 청춘으로 새롭게 하신다. 일곱째, 우리를 의로운 길로 행하게 하신다. 여덟째, 압박당하는 모든 자를 도우신다라고 하시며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받고 듣고 행함으로 평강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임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는 일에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택을 받게 되고 종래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케 되어 천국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인생이 들의 풀과 같고 그 아름다움이 들의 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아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영성의 삶을 추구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육체적인 소욕과 쾌락을 추구하지 말고 성령을 위하여 선을 행함으로 영생을 추구하여야 합니다.
다윗이 모든 환난과 곤고한 상황 속에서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하며 하나님의 은택을 생각하고 노래하며 그 이름을 송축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천사들을 보내어 주를 경외하는 다윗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여야 합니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모든 인자하심을 은택으로 입히심을 알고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하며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그 이름을 송축하며 주님의 구원하심을 선포하는 귀한 심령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구원의 빛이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비칠, 비추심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발을 금하며 모든 악한 길로 가지 말고 오직 주의 의로운 말씀을 지키려고 굳게 맹세하고 마음에 확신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송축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환난을 면케하시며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히시고 터전을 지켜주시며 모든 은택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환난 날에 우리를 지켜주시고 장막 은밀한 곳에 숨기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